자, 자전거 준비를 다 끝냈고요. 여기는 지금 철원이에요. 바로 앞에 고석정 꽃밭이 있대요. 꽃이 한가득 폈다고 해서요. 이제 날씨가 엄청 선선해졌어요. 자전거 타기 정말 좋은 날씨죠? 강원특별자치도 철원군이 서울 근교에서 접근성이 좋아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한데요. 고석정 꽃밭 축제 기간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침 일찍 왔는데 그래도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바로 앞에 근처니까 고석정 꽃밭에 빨리 가볼게요. 오늘 코스 완전 기대돼요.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라이딩하는 코스 시작점 바로 앞에 고석정 꽃밭이 있습니다. 뒤에 엄청나죠? 새빨개. 오, 꽃 진짜 이쁘다. 이 앞에 빨간 꽃이 있는데 이게 맨드라미래요. 맨드라미. 아, 이게 백일홍이구나. 어, 꽃냄새. 이게 백일홍이에요. 여기 우산 대여소도 있네요. 날이 뜨거우니까 우산 쓰고 편안하게 구경하세요. 와, 여기 열차도 있고 깡통 열차 타고 구경해도 되겠네. 어? 찰칵 찰칵 찰칵.
칵. 아, 네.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걸 눌러도 되고.
요거?
예.
네.
아니야, 이거.
찍을게요. 잠깐만요. 하나, 둘, 찰칵, 찰칵. 치면 제가 그냥 포즈 취할게요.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I love 고석정 꽃밭! 사랑해요. I love 철원. 사랑해요. 당신이 꽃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호 꽃길. 꽃길만 걸어요. 이건 뭐야? 오, 너무 이쁘다 이것도. 이거 백일홍, 아 백일홍 아닌데 이거. 어, 너무 이쁘다. 색깔이 어쩜 이렇게 청명할까? 어, 물고기 있다. 와, 여기 집도 있다. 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아, 다 봤으니까 자전거 타러 나가볼까? 아! 우와, 이거 나팔꽃 아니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완두콩 같이 생겼다. 꽃 말고도 볼거리가 많네. 오, 이거 뭐야? 호박? 호박이 달려있네. 호박 터널이래요. 진짜 호박이야. 오. 와, 벌써 가을이다. 여기는 아예 날을 잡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꽃밭 수종별 식재 현황이 나와 있네요. 총 열 가지 심었구나. 맨드라미, 백일홍, 코스모스, 핑크뮬리, 억새, 천일홍, 코키아, 버베나, 가우라, 해바라기. 여기 안에 부지가 엄청 크네요. 와, 이런 길이 있었어? 와, 고석정에서 직탕폭포 가는 길에 자전거 길로 되어 있어서요. 직탕폭포까지는 아주 순탄하게 옵니다. 여기 이름이 한탄강 한여울길이래요. 와우! 신기하게 되어 있네.
한적하니 너무 좋은데? 벌써 나뭇잎이 떨어져. 이제 지금부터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예요. 빨리 나오셔야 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겨울도. 우와! Wow! View 장난 아니야! 여기 내려가는 데가 있을 텐데. 우와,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짜라란! 너무 멋있지 않아요? 보통은 한국의 폭포들은 다 세로로 떨어지잖아요. 여기는 특이하게 세로, 아, 가로 삼 미터. 아니지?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어떻게 저렇게 넓게 퍼져서 폭포처럼 되어 있지? 한국에 이런 데가 흔치 않아요. 와, 진짜 멋있다. 제가 여기를 초보 시절에 왔거든요. 물 색깔이 굉장히 파랗네. 어, 멋있네. 근데 저기 어떻게 건너지? 어, 무서워. 물살 엄청 세다. 나도 이제 건너야 되겠는데? 이게 다 현무암이잖아요? 아, 물소리 때문에, 와! 와, 무서워. 우후! 예! 하나, 둘. 하나, 둘.
와! 우후! 좋다. 철원에 오시면 직탕폭포 꼭 한번 들려보세요. 여기가 그 코너에 와, 엄청 높아요. 옛날에도 여기 내려올 때 걸어서 맨발로 내려왔거든요. 제가 겁이 많아요. 신발 벗고 어쩔 수 없어요. cleat이 많이 미끄럽거든요. 그때 road cleat shoes라 어, 오늘은 다행히 엠티비 cleat shoes라서 신발을 안 벗고 올라가도 되겠네. 엠티비 cleat shoes는 그냥 신발 같아서 이렇게 안전하게 걸어가면 됩니다. 와, 여기 진짜 높다. 와, 맞아, 여기서부터 끌바 있어. 와, 은행나무길이 있었어? 왜 저번엔 못 봤지?
Call it chance,
나의 기억 속에 있는 철원이 또 다른 기억으로 채워진다.
but we know it's more
아, 이제 좋은 길이 나왔어. 달려, 달려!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Through each night we'll keep burning bright. I'm so lucky to be loved by you. And come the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오! 되게 크다. 저수지가. 어, 평화의 길 철원 학저수지라고 써있네요. 청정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디엠지 일대 따라 구축한 총 삼십오 개 코스. 아, 오백십 킬로미터의 걷기 여행길이래요. 엄청 기네. 학이 많아서 학저수지인가? 아, 진짜 학이 사나 보네. 학이 진짜 사나 봐요. 둘레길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구나. 자전거 포함. 탐방로에 농기계, 이륜차, 자전거 포함 출입을 금지한대요. 그러면 요 앞에서 보고 가야겠다. 아까 또 그 고석정은 꽃이 막 많아서 볼거리가 많았는데 여기는 좀 눈이 쉰다랄까? 좀 이 오감이 약간 쉬는 느낌? 귀도 자연의 소리에 집중하게 되고 물도 잔잔하네. 매미 소리, 무슨 고양이 소리인가? 물소리도 퐁퐁퐁. 아, 좋네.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된대요. 여기를 다 돌면 어마어마하겠죠? 그 고속정도 굉장히 부지가 컸는데 이 학저수지도 엄청 크네요. 조용하고 좀 힐링 코스를 원하시면 여기 학저수지도 추천드립니다. 아, 모든 길을 다 자전거를 타고 가잖아요. 관광지뿐만 아니라 지리적 특성도 알게 되니까 차는 들어갈 수 없는 곳까지 자전거를 타고 곳곳을 여행할 수 있으니까 훨씬 그 지역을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전거 여행이 좀 더 매력이 있다랄까? 자전거 여행을 할 때는 출발지부터 그리고 내가 가고 싶은 곳까지, 어, 차로 갈 수 없는 길까지 자전거 도로나 외진 곳, 시골길 이런 데도 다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훨씬 재밌게 여행을 할 수 있거든요. 오히려 자전거 탈 때 초반에는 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자전거를 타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 좀 마음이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아, 여기까지 왔는데 더 타야지, 더 타야지, 키로수를 더 늘려야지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 내가 철원까지 왔는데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걷기도 하면서 자전거도 타면서 좀 다양하게 좀 즐겨야지라는 마음으로 여행을 다니니까 훨씬 좀 풍부해진다랄까? 알록달록 초록색에서 이제 노란색이 되고 있어. 아, 노동농사가 언덕이 있구나.
아픈 역사가 있는 곳인데요. 이 건물 가까이서 보면 진짜 총탄 자국이 있기도 하고. 와우. 와, 이게 다 총탄 자국이잖아요. 바로 앞에 역사문화공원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 앞에 먹거리가 좀 있다고 해서 여기서 좀 뭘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철원 역사문화공원. 어, 이게 언제 생겼대? 학교도 있어. 아, 근데 나 너무 배고픈데? 아, 배고파. 어, 장터 여기 있다. 여기다! 철원 떡전거리 장터. 맛있겠는데? 여기 오대쌀 덮밥이 있네요. 불고기 덮밥. 이걸로 하는 건가? 결제하기. 이야. 어우, 맛있겠다. 오, 맛있겠는데? 밥 알갱이가 뭔가 꼬들꼬들해 보여. 다 비벼져 있네. 맛있겠는데? 여기 라이딩 하면서 보니까 그 철원이, 철원 오대쌀이 되게 유명한가 봐요. 여기도 오대쌀 덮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대쌀 덮밥, 불고기 덮밥 시켰어요. 철원 오대쌀이 구월에 햇살이 출하된대요. 그래서 엄청 분주했구나. 음. 이제 좀 살 것 같다. 사실 오늘 아침밥도 안 먹어서. 역사문화공원이 생기기 전에 노동당사로 왔을 때는 맨날 사진만 찍고 갔거든요. 오늘 여기 처음 들어와서 보니까 먹거리도 있어서 괜찮은데요?
여기 보니까 그 연령대가 좀 높으신 어르신 분들도 꽤 많이 오시더라고요. 가족분들도 많이 오시고 역사문화공원이 옛스럽게 건물을 또 해놓으셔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의 추억에 잠기는 듯한 관광 포인트를 만들어 놨어요. 지금 보니까 제가 이거를 뭐 지나치고 갔어요. 지금 입구에 자전거 거치대가 따로 있더라고요. 여기 역사문화공원 놀러 오시면 자전거 거치대 있으니까 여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역사문화공원도 한번 꼭 들려보세요. 여기 화장실도 잘 되어 있고 안내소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그리고 먹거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조금 구경하다가 이제 돌아갈게요. 좋다! 와, 벌써 가을이 왔구나.
I fell apart a thousand times. I'm tired of thinking. It's raining, but something in your eyes is shining on me. You say it's time to let go. I say, where you going with my heart? I'm so afraid of getting lost. Tell me where you going with my heart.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이게 은하수교래요. 은하수교, 저기 횃불 전망대. 밤에 보면 횃불 같겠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재밌는 곳에서 라이딩 같이 해요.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